<laughs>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다 할아버지들인데 자리가 없지. 여기는 자리가 없어.
아니, 책상, 책상.
저기서 점심을 먹고.
잘 찾아봐요.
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? 여기. 이게 안 되겠네요. 여긴 사람이 많아. 앉을 자리가 없어요. 사람이 많아요. 근데 여기 만남의 광장이 여기가 공사해가지고 못 가게 해놨나? 일로 올라가 보지 뭐 한번. 여기 경찰을 해서. 그래도 입구는 안 막아.